안녕하십니까. 예, 일 마치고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하, 또 비가 추적추적 내리지 않습니까? 예, 거래처 물건 내리고 여기 씨유에서 아, 요거 투 플러스 원 해가지고 요거 샀습니다. 하, 지금 세 개 사서 예, 하나는 물 받고, 받고 두 개는 저기 옆에 딱 빼놨는데 받은 지가 좀 돼가지고 다 익었을, 다 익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목소리에 살짝 떨림이 있는데 배가 고파서 그런 겁니다. <laughs> 냄새가 어릴 때 그 아이스, 아이스링크장 혹은 뭐 수영장 갔다가 그 편의, 근처 편의점에서 먹던 그 사발면 냄새 똑같습니다. 상당히 맛있을 것 같고, 아, 빨리 먹고 가겠습니다. 태풍이 온다는데 비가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오후 지금 두 시, 세 시 뭐 이 정도 됐는데, 자, 맛있게 먹고 퇴근하도록 하겠고, 예, 빨리 먹겠습니다. 배고픕니다. 와, 육개장. 아니, 어디가 오뚜기 거네. 와, 와, 끝내줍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<clears throat> 아, 예, 물을 조금 넉넉하게 받았더니 딱인 것 같습니다. 와, 딱 적당히 달달하면서 국물까지 기가 막히는. 예, 한 젓갈 하고, 예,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비도 오는데. 와, 예, 조금 먹으니까 이제 살짝 살 것 같은데 한 개를 더 먹고 싶습니다. 근데 집에 가면은 또 맛있는 밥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. 이런 거요. 예, 날씨가 그동안 진짜 더웠는데 비 신나게 옵니다.
일 층은 씨발
와, 적당하게 달달하면서 적절히 시원한 맛. 비 오는 날 끝내줍니다. 예, 말끔하게 먹었고, 예, 무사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 한 잔 먹고. 아, 이거 민트 초코 시원하게 타온 건데 우유에다 타온 겁니다. 우유에다가. 요거 마무리 짓고 가겠습니다. 배고플 때 먹으면은, 예, 뭘 먹어도 맛있습니다. 예, 오늘 하루 다들 수고 많으셨고, 예, 빗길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